Vlad and Niki.
난 고양이가 좋아.
안녕, 블라드.
어, 얘 너무 귀엽다.
예. 오, 고양이도 귀엽네.
안 돼, 안 돼.
걱정 마렴.
그럼 우리 바꿀까요?
좋아.
난 개가 좋아.
너 너무 귀엽구나.
안녕.
안녕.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방은 안 돼. 나가. 야, 너 여기 있네. 오케이.
오, 얘 진짜 귀엽다. 난 괜찮아.
어, 찰리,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찰리.
어, 내 귀염둥이.
Okay.
어, 너 지금 뭐하니, 아가?
What?
얘야, 나 잠 좀 자자.
No!
<laughs>
고양이 다시 데려가렴.
강아지 다시 데려가요. 안녕, 내 고양아. 아, 귀여워.
안녕, 귀염둥이. 보고 싶었어. 자, 우리 쇼핑 가자.
좋아요.
가자, 가자.
혹시 이거 어때요? 어, 아니야. 이건 강아지용이야.
이건 너 거야. 맘에 드니?
아니면 이건 어때?
난 고양이가 좋아.
난 강아지가 좋아. 여러분은 어때요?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
판타, 콜라, 판타, 스니커.
안녕.
뭐 드릴까요?
이거 주세요.
돈은 여기로 주세요.
Okay.
돈 없어요?
돈 없으면 못 줘요.
어우, 이거 줘요. 아, 좋은데. 자, 이거요.
알겠어요. 다른 건요?
Okay.
안녕.
판타, 콜라, 판타, 스니커. 와우. 뭐 필요하세요? 돈요.
돈 없어요.
돈 없으면 못 줘요.
아!
오! 헤이! 스파이더맨 도와줘요!
예! 크리스마스!
스파이더맨 도와줘요!
무슨 일이야?
헐크가 다 망쳤어.
알겠어, 도와줄게. 아! 헐, 배고파. 작다고 괴롭히지 마세요. 아하!
난
작다고 괴롭히지 마.
고마워, 스파이더맨. 여기 선물 드릴게요.
고마워. 안녕.
코카콜라, 판타, 스니커즈.
어우. 안녕.
안녕.
나 이거 줘요.
돈요.
이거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응, 쿠키.
이거요.
오케이.
응, 고마워요. 콜라.
Okay.
이거?
맛있겠다.
Cool.
안녕.
안녕.
Okay.
엄마, 우리도 포도 주세요.
엄마, 우리도 포도 주세요.
그럼 물론이지.
나 포도 좋아.
나도 포도 좋아해. 준비됐어, niki?
응.
으아! 내가 이겼다.
No!
<laughs>
여보세요? 예?
야냐냐냐냐냐.
어, 정말요?
하하하.
예, 그래요. 진짜요? 어, 알겠어요. 그래요. 네.
흥나흥나 흥나흥나 흥나흥나.
응?
하하하.
깜빡 속았네. <laughs>
예.
뭐야? 어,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해. 소파에서 뛰면 안 돼.
엄마.
No!
으, 엄마.
좋았어.
와우.
최고예요.
얼른 와봐.
와.
이 소파 마음에 들어요.
와.
우와.
어? 오. 오.
어우, 어우.
당근?
<laughs>
어, 블라드 네가 그랬지?
어.
어, 여보세요? 어, 또 장난친 거야, 블라드?
<laughs> 엄마.
다시 전화할게.
아, 내 팝콘 어디지?
Oh no!
여기야, 얼른 와, 잡아. 먹었다. 먹었다.
Oh no!
얘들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죄송해요, 엄마.
Okay.
얘들아!
What? No!
이제 뭐해요, 엄마? 야, niki.
하하.
으.
어.
얘들아, 점심 먹자. vlad, niki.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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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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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니? 점심 준비됐어. 얘들아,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아!
어딜 가는 거야?
레고 괴물이다!
예.
왜 뛰는 거야? 왜 뛰는 거야? 도대체 왜 뛰는 거야?
아!
얘들아, 어딜 가는 거야? 어우, 으, 무슨 일이야? 엄마야, 얘들아.
엄마, vlad, 엄마야.
엄마라고?
그럼, 물론 엄마지. 방에 장난감이 어질러져 있던데.
죄송해요, 엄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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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어, 어, niki.
어?
오, 어, 아, 아, 내 얼굴.
어.
어, 그리고 손 좀 조심해, 얘들아. 아우, 어, 고마워. 자자, 자, 방 치우자. 자, 어서 서두르자.
좋아요.
어. 우.
오, 오. 아!
아!
블라드, 니키. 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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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얼굴.
얘들아, 얘들아. 니키, 블라드, 누가 바나나 먹은 거야?
아!
어딜 가는 거야?
아!
아하!
아!
네가 먹었지? 장난감이야, 장난감이라고.
안녕.
니키, 블라드, 엄마야. 괴물 아니고 엄마라고. 응?
엄마?
휴, 엄마다.
도와줘. 아우, 아우, 이런. 아우, 조심해, 니키. 아우, 아우, 또 하나. 아우, 오, 오, 아우, 아우, 내 얼굴. 아우, 내 얼굴. 누가 이 바나나 먹은 거야? 방 좀 치워.
아!
자, 니키, 방 좀 치워. 니키, 방 좀 치워줘, 제발. 바나나, 어우. 니키, 매일매일 방을 치워야지.
알겠어요, 엄마.
얘들아, 우리 매일매일 방 치우자. 알았지?
놀고 난 후에.
물론이지. 아우.
짜잔! 멋진 자동차야, 맞지?
라라라라라. 나도 자동차 줘.
안 돼, 이거 내 거야.
아, 줘. 음.
왜 그래, 니키?
자동차 갖고 싶어요.
어? 그래, 여기 있어.
Okay. Okay.
야! 나 차가 멋있어. 바퀴 멋있어. 좋았어. 오! 내 차야. 더 좋지?
나도, 나도, 나도.
내 거야.
내놔.
내 차야. 내 차야.
무슨 일이야, 블라드?
새 장난감 필요해요.
여기 있어요.
저요. 예. Oh yeah. 내 오토바이가 멋져.
와.
자, 우리 경주하자. 예!
얘들아, 여기선 타지 마. 음, 안 돼, 안 돼.
아하.
어, 어,
어.
자, 가자.
알았어.
예. 진짜 멋지다.
오, 예.
가자, niki.
Okay.
이게 뭐야? 엄마 주려고?
다 같이 타요, 엄마.
엄마, 저 좀 봐요.
나도 해야지.
내가 이겼다.
이제 나랑 사는 거야. 내 야옹이 예뻐질 거야. 같이 놀자. 재밌어? 어, 야옹아. 졸린가 봐. 잘 자, 야옹아.
Okay.
오, 야옹아. 배고프니? 좋아, 잠깐만. 기다려봐, 야옹아. 생선, 생선. 야옹아.
오, 티비 보고 싶어해. <laughs> 너 블라드와 니키 좋아해? 아니, 걘 그림 그리는 거 원해. 대단해.
일하고 싶니?
운동하고 싶어해. 예. 게임하고 싶어해. 잠깐만, 야옹아.
어, 야옹이 어딨니?
몰라요. 찾아보자.
어, 그래, 물론이지. 이리 온, 이리 온. 야옹아, 야옹아.
어?
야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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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어, 맙소사.
우린 키티를 잃어버렸어.
그래.
어?
아빠?
쉬, 야옹이가 자고 싶은가 봐. 자, 놀러 가자. 좋아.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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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떡해, 내 비행기가 고장났어. 엄마 새 비행기 사주세요.
그리고 티비도.
도움이 필요해.
안녕.
안녕, 우리 좀 도와줄래?
오, 좋아요. 그럴게요.
어?
어?
안녕.
안녕.
새 비행기가 필요해.
오케이.
오, 우와.
와우. 와우. 멋져. 어서 가자.
오케이.
아. 하하.
하. 하. 어서. <laughs>
vlad, 도와줄 수 있니?
어? 오케이.
헤이.
Oh no!
어머나, 오케이, 오케이. 짜잔.
오케이.
야, 내 벽 어딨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움이 필요하대. 무슨 일이야?
새 벽이 필요한 것 같아.
오케이. 짜잔.
고마워, vlad.
천만의 말씀. 도움이 필요하대. 무슨 일이야?
아,
아, 블록을 갖고 놀고 싶은가 봐. <laughs> 짜잔.
와우.
어서.
헤,
천만의 말씀.
까꾸, 까꾸.
에, 에.
뚜뚜뚜뚜뚜.
어? 누구지?
Oh no!
어, 괴물이야. 아,
No!
야, 그거 내 차야.
P U.
내 차야, 내 차라고. 어, 어, 안 돼. 어, 피자가 날 돕겠지? 괴물은 피자를 좋아해. 아하. 어? 괴물이 피자를 먹네. 음식이 더 필요해. 아하. 뭐지? 어, 난 케이크 필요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괴물은 케이크를 좋아해. 맛있어. 뭐지? 괴물이 음식을 다 먹어치웠어. 음.
Oh no!
음, 내가 널 잡을 거야. 괴물아. 야, 여기서 나가라고. 아? 무슨 일이지?
Oh no!
아. 아하. 야, 그거 내 침대야. 여기서 당장 나가. 뭐지? 음.
안녕, niki.
형아였어?
어허, 서프라이즈.
<laughs> 나 서프라이즈 좋아. 어, 또?
안녕, niki.
엄마.
그래, 엄마야. 아, 아, 어. 이건 너거 서프라이즈.
와우. 휴, 내 침대 밑에 기어다니지 마.